발바닥에 뭘 묻히고 다니시는 거예요? 우리 집은 깨끗한 집이라고요.
시어머니가 청소기를 들고 나타났어요. 친정어머니의 발 앞에 청소기를 들이대며 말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사돈집에 경우 없이 말도 없이 오세요?
죄송해요. 수진이가 좋아하는 반찬을 가져다 주고 싶어서. 그때 시누이 유진이 계단을 내려왔어요.
어머, 이게 무슨 시장 냄새예요? 된장 냄새인가? 사돈 어르신, 다음부터는 좀 씻고 오시면 안 될까요? 국밥집 냄새가 집안에 다 배요.
네, 제가 생각이 없었네요. 이것만 놓고 갈게요. 수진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폭발했어요.
엄마, 이런 대접받고 그냥 가지 마세요. 어머니는 삼십 년 동안 교장 선생님 하셨다고 자랑스러워 하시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 엄마가 삼십 년 동안 정직하게 일한 건 무시하세요? 품위, 체면, 그게 뭔데요? 남을 무시하고 깔보는 게 품위예요?
언니, 진정해요. 엄마도 그런 뜻으로 한 말은 아니잖아요.
그런 뜻이 아니면 뭔데요? 청소기를 들이대는 게 그런 뜻이 아니라고요.
수진아.
엄마, 집에 같이 가요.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저는 이 집에서 못 살아요.
문이 쾅 닫혔습니다. 그날이 모든 일의 시작은 불과 두 시간 전이었습니다.